아파하지 마요. 신 준 식. 세상에 잘 된 것만 보고 남이 잘 나가는 것만 보다 자신과 비교할 때 쉽게 좌절하고 슬퍼하지요. 자신의 못난 부분을 원망하지요. 애꿎은 술 한 병 다 비우며 푸념하고 아파하지요. 그러지 마요. 성공하여 잘나가는 사람도 한때는 나와 똑같은 시련을 겪었습니다. 한번 물어봐요. 지금까지 순탄하게 살아왔는지. 그들도 말해요. 10번, 20번 실패하고 마지막에 일어섰다고. 그러니 아파하지 마요. 두 주먹 불끈 쥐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뛰어봐요. 그래서 먼 훗날 지금의 당신처럼 좌절하는 젊은이가 있다면 자신 있게 이야기해 주세요. 나도 한때 당신 같았다고. 그렇게 많이 아파했다고. 그렇지만 극복하고 이겨 지금의 내가 되었다고. 그렇게 말할 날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 아파하지 마요.